딜 넘친다고 이 점 영 넘는 사람 오라니까 여기 가면 성공하겠지? 아, 어서오세요가 아니라 안녕하세요. 자, 이거 얘네들이 딜이 넘친다고 외창을 했는데 한번 봅시다. 과연 여기 아이라 서브에서 딜이 넘친다 하는 수준이 뭐 어느 정도인지 이제 보면 알겠지? 사제님하고 나 빼고 투력이 어떻길래 딜이 넘친다 했나? 출발하면 확인해 볼게요. 야, 안지래.
토큰.
아니, 안지래. 샘나야, 안지래. 샘나 형님 하는 것을 아시는 분인가 보다. 여기 길드팟인가? 아, 허브길드 다섯 분. 어, 이 길드 팟이면은 무조건 깨는 거네. 허브길드님 아이라섭에 해적님 허브길드고, 수팡님 허브길드, 샘나님 허브길드, 반짝핑님 허브길드, 띵동님 허브길드, 미안님 허브길드 여섯 분?